이 참사를 겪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그야말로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 어떤 몸으로 그 기운을 느낄 수 있었던 그러한 어떤 공간이었다는 거죠.
또 많은 분들께 기억교실을 안내하는 것이 우리 아이들의 진상규명에 함께 가는 길, 걸어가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기억교실은 생명의 존엄성, 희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천에서 출발해서 제주로 향하던 이 세월호가
그래서 경기도 안산의 단원고등학교 2학년 학생 교실은 지금까지 기억교실이라는 이름으로 보존되어 왔습니다.
그런 기억교실이 아쉬움을 남기고 곧 단원고를 떠납니다.
하지만 유가족들과 일부 시민단체는 교실 보존을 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들의 빈자리, 안산 단원고의 존치교실은 재학생들의 수업 공간으로 정상화하기로 합의가 됐습니다.
단원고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가 나와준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부모들이 부족한 한계, 그리고 교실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도 저희들의 한계점인 것 같아요.
거기서 우리가 그 참사의 슬픔을 더욱더 어떤 대비되게 느낄 수 있었던 공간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공간을 결국은 우리 한국 사회는 보존을 할 수 있을 만큼 그 정도로 성숙한 사회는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말은 우리 고은이를 위해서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 저 스스로를 위해서 그러는 것도 있어요. 왜? 내가 눈 뜨면 그래도 갈 수 있는 교실이 있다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이 교실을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내가 설명을 해줌으로 인해서 몰랐던 사실을 알고 또 돌아가게 되고.
그런데 도움이라도 조금이라도 될 수 있다 그러면 기록으로 많이 남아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들이 가장 컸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라도 해줄 수 있구나. 내가
남자아이들 오면 좀 한참 이렇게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날 하루는 그 마음이 하루 종일 내 마음에 막 힘들어요. 4년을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는 학생들이 와도 웃으면서 반갑게 이렇게.
또 단원고에 우리 아이들 기록물, 하물며 창문, 틀, 천장 텍스, 콘센트 모든 하나하나 기록물을 다 기록 목록을 만들어 놓고요. 또 철거하는 과정을 다 기록을 하고, 그리고 그 기록한 것으로 이 공간을 복원을 한 거거든요.
전시와 이제 보존을 병행해야 되는 부분이 가장 큰 숙제이거든요. 단원고 기억교실 같은 경우에는 들어와서 이제 느끼고 만지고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게끔 지금 이제 그런 방향으로 정책을 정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교실에서 아이들이 단순히 공부만 한 것들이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어떤 고민들도 있고, 또 더 중요한 아이 친구들과의, 가족들과의 어떤 추억이나 이런 것들도 이 안에 저는 남겨 있다고 보거든요. 이곳에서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꿈과 어떤 이야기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좀 기억을 해주고, 근데 이제 또 동생이 그렇게 됐어. 이 공간만큼은 되게 소중해진 것 같아요.
지금도 저는 교실에 오면은 우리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거든요. 이런 공간들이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다고 하는데 공간이 사라지면 또 기억에서도 사라지게 되거든요.
결국 기억교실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은 우리가 가졌던 그런 의문들, 반성들, 이러한 것들을 그 안에서 다시금 그 문제 제기들을 환기하고 나누고 그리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작업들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요.
저는 기억관이 밝았으면 좋겠어요. 밝은 마음으로 남아있어야 영원히 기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오시는 분들은 이 공간에 온 순간 이 자리에서 느꼈던 그 감정들을 희망으로 바꿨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